대표님 나이를 여쭤봐도 될까요?
아, 저희 94년생.
아, 개인 매장 3개.
네. 가맹 비용은 전혀 일절을 받지 않고요.
이 정도면 재능 기부 아니에요?
거의 무료 봉사를 좀 해드리고 있다고 점주분들한테 최소한의 비용으로 분들 최대한 이제 그쵸.
이득은 여기서 안 뽑아먹고 저기서 뽑아먹는 거죠. 문의 주세요.
<laughs>
<laughs> 이거 일단 저도 오늘 문의 남기고 갈 건데. 아, 반갑습니다. 먼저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오들오들이라고 이제 무인 아이스크림 네, 매장 프랜차이즈를 운영하고 있는 남기원이라고 합니다.
아, 이 무인 시장이 근 몇 년 사이에 갑자기 막 생겼어요.
네, 반갑습니다. 네. 한, 그쵸. 이게 한 5년 전부터 이제 조금 조금씩 생기고 있다가, 한 이제 3년 전에 이제 코로나 시대가 딱 오면서 이제 아무래도 사람들이 무인 시스템을 많이 찾게 됐고, 그래서 결정적으로 이 매출이 좀 급상승하게 된 게, 이제 정부에서 준 지원금 자체가 사용할 수 있는 곳이 좀 한정적이다 보니까, 이런 무인 점포에 와서 아이스크림 사 드시고, 과자 드시고 약간 이러다 보니까 좀 그때 매출이 좀 많이 좀 신장이 돼가지고, 네, 그 이후로 좀 계속 붐이 이어져 온 게.
네. 네. 아, 아, 어, 매장을 몇 개 갖고 계시지, 혹시 요즘?
지금 현재 오들오들로 된 매장은 7개 정도 있고요. 이게 작년부터 제가 시작을 좀 해가지고 이제 주변 분들이나 이제 문의 오시는 분들 위주로 해서 네, 이제 매장을 다 세팅해드리고 이제 자리도 좀 봐드리고 일단 초도 물량도 이제 다 해드리는 식으로 해서 네, 도움을 드리고 있어요.
네, 네, 네. 와, 대표님 나이를 여쭤봐도 될까요?
아, 저희 94년생입니다.
근데 94년생이신데, 아, 개인 매장 3개.
네. 네.
네.
그다음에 이제 주업은 또 따로 있어가지고 회사도 다니면서 매장 관리도 하고 네, 같이 하고 있어요.
아, 근데 이렇게 공개가 되셔도 상관없어요?
제가 이 일을 시작하게 된 것도 제가 이제 아이스크림 이제 납품을 한 대리점이라고 하죠.
네,
이 대리점의 회사를 다니고 있는데 이제 좀 어떻게 하면 회사의 매출을 좀 더 신장을 할 수 있을까 좀 고민이 되고 이제 매장을 직접 운영하면서 이 부분은 내가 좀 마음에 안 들고 이 부분 내가 좀 하고 싶은데 라는 생각이 좀 들어서 제가 이제 이거에 뛰어든 계기도 좀 그런 게 있죠.
네, 네. 어, 네. 회사를 지금 다니고 계시고, 이 오들오들 매장 3개를 본인이 직접 운영하시고, 그리고 총 매장 7개 중에 4개는 차려주신 거죠.
네. 네. 네, 다른 분들 이제 차려준 거죠.
그럼 뭐 프랜차이즈 뭐 가맹비라든지 이런 걸,
일단 저희는 가맹 비용은 전혀 일절을 받지 않고요. 근데 사실 다른 이제 여타 무인 점포점 프랜차이즈들도 따로 가맹비를 받지는 않고 있어요.
어, 네, 어,
네, 저희도 똑같이 가맹비를 받지 않고 있고, 실제 오픈을 해드릴 때 제가 이 매장을 차리면서 받은 견적서를 그대로 보여드려요.
어, 네,
네, 전 이렇게 받았고 이것도 이렇게 받아들일 거고 이 부분은 제가 더 싸게 해드릴 수 있을 것 같다.
아, 어, 어,
아니면 이 부분은 굳이 안 하셔도 된다.
어, 와.
제가 직접 해보니까 이 부분까지 필요 없으실 것 같다라고 말씀드리면서 거의 무료, 그쵸.
이 정도면 재능 기부 아니에요?
어떻게 보면 매장 오픈에 있어서는 제가 이제 무료 봉사를 좀 해드리고 있다고 이제 최소 비용으로 좀 매장을 창업할 수 있도록 좀 도와드리고 있죠.
어, 아, 구독자분들 문의 주세요.
<laughs>
<laughs> 이거 일단 저도 오늘 문의 남기고 갈 건데, 아까 말씀드린 상가를 내가 일단 먼저 확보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쵸. 상가 자리는 사실 저한테도 문의가 많이 오세요. 하고 싶은데 자리를 어떻게 좀 추천해 줄 수 있냐?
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제가 만약에 혹시나 추천을 해드렸다가 이제 그 주인분께서 마음에 안 드시는 매출이 나오실 수도 있고, 네, 그런 좀 문제가 있다 보니까 제가 직접적인 추천을 안 드리고 있고요.
네, 네. 아, 그죠, 그죠. 그건 어렵죠. 어,
이제 상가를 직접 보시고 연락을 주시면은 제가 나가서 이제 이 상가는 어느 정도 매출 나올 것 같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네, 그쵸.
아, 아. 그러니까 의견만 드리는 거죠? 그러니까 어디까지나.
근데 저는 좀 솔직하게 말씀을 드리는 편이에요.
안 나오면 안 나올 것 같다.
안 나오면 이 자리는 하지 마십시오 라고 딱 저는 말씀을 드리는 편이어가지고 이때까지 한 3분 정도 문의 주셨는데 제가 이제 아, 죄송합니다.
아, 어허.
이거는 이 자리는 무인점포점 자리가 아니기 때문에 진행하기 힘드실 것 같습니다 라고 말씀을 네.
지금 냉장고 몇 대죠?
냉동고는 사실 이제 지금 저희는 여기가 냉동고 좀 많이 들어와 있어요.
네,
이제 조그마한 구슬 냉장고까지 포함해서 총 12대가 들어와 있고 음료 냉장고 2대가 들어와 있는데 아이스크림 냉장고 같은 경우에는 이제 문의를 하시면은 무상으로 다 대여를 해드리는 시스템으로 되어 있어서 네.
네, 네. 공짜로 빌려준다고요?
이거는 사실 다른 프랜차이즈도 다 마찬가지로 아이스크림 통은 사실 무상으로 다 이제 회사에서 대여를 해주는 시스템이기 때문에, 다만 저희는 이제 다른 프랜차이즈들은 이제 뭐 새거 4대, 뭐 이제 수선 장비라고 중고죠.
네, 네.
중고 장비 4대 이렇게 들어간 곳이긴 한데 저희는 다 새 걸로.
하단에 연락처를 제가 계속 띄울게요.
<laughs> 아,
체인 문의 연락처를 지금 계속 띄울게요. 이거는, 그러면 왜 사람들이 이걸 안 할까요? 나 안 할 이유가 없을 것 같은데?
이제 오늘부터 퇴근길 하고 난 이후부터 이제 돌아다니시면은, 여기에도 이게 있었네?
네. 어, 어, 예, 예.
여기에도 이 매장이 있었네? 라고 하실 거예요.
아, 그만큼 많아진 거야.
이 무인 아이스크림 매장이 아파트마다 한두 개씩은 꼭 들어가 있기 때문에 요즘 이제 붐이 온 이후 사실 지금 과포화 상태는 맞기는 해요.
예. 어,
그래서 오픈을 준비하실 때 상가를 정말 잘 보고 계약을 하셔야 되고, 정말 이런 자리에까지 이런 무인 점포점이 있었네 라고 할 정도로 요즘 정말 많이 생기고 있어요.
어, 그, 상가 자리를 그럼 볼 때 어떤 팁이 있을까요?
네. 유동인구가 많은 밀집 지역은 살짝 피하시는 게 좋고요. 번화가 이런 공간은 무조건, 네, 무조건 피하시는 게 좋고, 사실 저희가 주로 타겟하고 있는 분들은 이제 집에서 나오셔서 뭐 2, 3만 원 이렇게 많이 사가시는 분들을 저희는 타겟으로 하고 있는 거지, 이제 다니시다가 아이스크림 하다 사드시는 분을 타겟해서 저희가 판매를 하고 있지는 않거든요.
뭐, 로데오 거리 이런데. 어, 왜요, 왜요, 왜요? 음, 음, 음. 사서 집에 쟁여놓는 사람들이 타겟팅이지.
그쵸. 이제 그런 분들이 객단가가 높아지기 때문에 사실 객단가가 낮아서 600원, 600원 이렇게 판매해도 많이 판매가 되면 도움은 되겠지만은 사실 장기적으로 봤을 때 그렇게 도움이 되는 그런 매출은 아니기 때문에,
그죠? 어, 그러니까 10명이 600원짜리 하나씩 사는 것보다 한 명이 600원짜리 20개 사는 게 더 낫다.
네, 이제 네, 그쵸. 그쵸. 훨씬 이득이죠.
아,
그래서 일단은 대단지, 이제 아파트 상가를 제일 베스트로 추천드리고요.
음. 1000세대 이상이면 좋겠네요.
무조건 1000세대 이상이면 가장 좋죠.
예,
이제 대신 세대수가 많아질수록 월세는 올라가시긴 할 거예요.
예. 아, 많아질수록 올라가요, 또.
그쵸. 이제 아무래도 세대수가 많아질수록 상가의 월세는 올라가기 때문에 그것도 꼭 감안을 해보셔야 되고.
네. 아까 그 매출 얘기를 잠깐 하셨어요. 그런 이익률 같은 것도 여쭤봐도 돼요?
네.
예.
저희가 매출을 사실 가장 많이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예, 너무 궁금해요, 너무 궁금해요.
네. 아마 제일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 최고 매출을 어느 정도 혹시 생각을 하세요?
예. 한, 1,000만 원?
1,000만 원이요? 그렇게 해서 여기 월세 못 내죠. 저기 좀 되려면.
아, 그러니까 이거 감이 안 와요, 사실은. 왜냐면 아이스크림이 여기서 파는 거 막 600원짜리가 있는데.
그쵸? 네, 저희 최고 매출은 3,300만 원이고요.
예.
3,300만 원이고요.
와, 월.
한 달이요. 네. 그다음 저희 최저 매출은 한 1,600만 원 선 정도? 네.
아, 제일 조금이 1,500이에요?
1,600만 원 정도.
1,600?
네. 이제 극성수기와 이제 비수기.
연간으로 어쨌든 2억은 넘어가겠네요.
3억이 조금 안 되는, 네, 매출이 나오는 거죠.
우와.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상위 1% 매장만 말씀을 드리는 거고, 이제 저도 이제 저희 점포 중에서도 좀 매출이 안 나오는 매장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죠. 예, 예, 예.
이제 그런 매장들 같은 경우에는 여름에 제일 많이 판매될 때는 한 1,700만 원 정도 선으로 판매가 되고요.
와, 어,
이제 제일 안 나갈 때는 뭐 한 800만 원, 600만 원, 그러니까 400만 원, 700만 원 이렇게 판매가 될 때도 있고요. 근데 대신 거기는 세가 100만 원 언더기 때문에 그렇게 돼도 겨울철에 이제 적자는 절대 안 보시죠.
야, 네. 어.
그래도 소소하게 이제 한 50만 원에서 100만 원 정도는 가져갈 수 있는 구조가 나오죠. 비수기 때도.
어쨌든 이 뭐 아이스크림을 얼려버리니까 그렇다 치는데 이런 과자 같은 거는 유통기한이라는 것들이 있잖아요.
네. 그거를 정말 잘 꼼꼼하게 따지셔야 돼요.
예.
이게 요즘은 아시다시피 이런 거에 굉장히 예민하잖아요. 네, 엄청 예민하잖아요.
예민해요.
그래서 좀만 관리 소홀하시면은 유통기한 지난 제품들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항상 이제 선입선출은 기본적으로 해주셔야 되고요.
네.
그다음에 항상 이제 과자들 제품을 주문하시거나 구매를 하실 때 유통기한이 얼마나 남아있는지 확인을 하고, 예를 들어서 유통기한이 좀 짧은 제품들이 간혹가다 있어요.
네. 음,
그런 것들은 꼭 메모를 해두시고, 처음에 구매하실 때 많이 구매 안 하시고 소량만 구매 최대한 해보셔가지고 판매를 한번 해보시고, 이제 마진은 적더라도 소량으로 구매를 하실 수 있는 루트가 또 있기 때문에 그렇게 구매를 해보시고 판매를 해보신 다음에 아, 이거 좀 판매가 되겠다 하시면 그때 이제 좀 저렴하게 좀 박스 단위로 구매를 하셔가지고 네, 진열을 해서 유통기한을 좀 관리하는 차원으로.
음, 어, 아, 네네. 아, 아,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남는 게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쵸, 있죠.
이 재고가 생길 거란 말이에요.
네.
그걸 어떻게 처분하세요? 그냥 먹어버리거나, 그러니까 그 방법밖에 없는 거죠.
제가, 네, 제가 먹어버리거나, 네, 그 방법밖에 없어요.
먹어버리거나 누구 주거나 버리거나.
네, 그 방법밖에 없죠. 사실 주는 것도 굉장히 조심스러워요.
아,
이게 유통기한이 지난 거다 보니까 네, 굉장히 조심스럽고, 저는 그래서 예를 들어서 2, 3일 남았는데 뭐 좀 이제 부진재고들이 좀 쌓였다 하면은 이제 그냥 근처 상가분들 좀 갖다 드리면서 드시라고 좀 하면서, 네, 좀
와. 그 대표님은 어쨌든 많이 차려주면 많이 차려주면 좋고.
그쵸. 저는 이제 많이 해드리면은 뭐 제가 좋은 거고, 점주분들은 저렴한 비용으로 매장 관리 노하우나 이런 거 다 전수해드리니까.
그, 이야,
그리고 이제 저는 제가 직접 이제 아이스크림 대리점에 다닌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네.
그래서 아이스크림은 신제품이 나오면은 제가 제일 먼저 주문을 해서 제일 먼저 깔아드려요. 제가 바코드도 이제 제가 시스템상으로 다 등록을 해드려서 신경 쓰실 게 전혀 없으시고요.
오, 와. 돈만 준비하고 나름의 상권 분석만 있으면 되겠네요.
그쵸. 상권 분석도 사실 제가 다 해드리기 때문에 상가 자리 한번 저한테 이제 어떤 자리를 제가 알아보세요라고 말씀드리면은 그거 토대로 좀 바쁘게 움직이셔서 자리 알아보시면은 이제 제가 또 봐드리고 이 자리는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라고 하면은 차려서 매장 운영하시면 되는 거고.
야, 아마 조만간 제 채널에서 제가 오픈하는 걸 <laughs> 보게 되시고, 오픈 과정을 보게 될 것 같은 그런 <laughs> 예감이 드네요. 야, 이거 너무, 너무 이상적인데요? 야. 그러면 이 유지비
그쵸. 유지비가 또 중요하긴 하죠.
중요해요.
네.
예.
이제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영상에 나오겠지만은 냉장고 대수가 굉장히 많고 이제 음료 냉장고도 2대가 들어가 있고 에어컨은 지금도 가동이 되어 있어요.
많아요. 예.
겨울철이지만은 네, 이게 열기가 상당하기 때문에 에어컨을 꼭 온도를 신경 쓰셔야 되는 게 온도 신경 안 쓰면 젤리들이 다 녹아버려요.
그러네요. 예. 어, 예. 맞아. 어떤 무인점포 가면은 가정용 에어컨을 그냥 써가지고 되게 더운 경우가 있어요.
네, 저는 절대 그걸 추천드리지 않아요. 네, 이게 돈 아끼려다가 나중 되면은 그게 배보다 배꼽이 커지기 때문에 처음부터 확실하게 하시는 게 좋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제가 말씀드린 여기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면은 그렇게 해서 여기 월세는 220만 원이고 이제 기타 상가 이제 뭐 이제 그런 비용, 네, 관리비 같은 게 한 15만 원 정도 선 보시면 되시고요.
아, 예. 아, 예. 예. 관리비가 있을 거죠. 15만 원? 예.
이제 기타 이제 봉투 구매나 이제 그런 것들 뭐 러프하게 잡아서 한 3만 원 정도라고 보셔도 되고요.
예. 아, 그죠. 그죠. 예.
네, 가장 중요한 이제 전력비.
5만 원에 칠게요. 예. 예.
전력비가 좀 상당히 많이 나와요.
지금도 계속 소리가 나잖아요.
네,
이게 지금 냉장고 돌아가는 소리란 말이에요.
그렇죠.
얼마나 될까요?
여름 기준으로 일단 제일 많이 나온 달 기준으로 말씀드리면은 110만 원이 나왔어요.
생각보다 아니네요.
근데 이제 저희 업계에서는 110만 원이면은 그렇게 많이 나왔어요.
진짜 많이 나온 거.
이렇게 좀 왜냐면은 이게 어떻게 보면은 마진 자체가 이제 저희도 박리다매 형식으로 많이 판매를 하고 이 가져간 이득은 적다 보니까 딱 금액 말씀드렸을 때 좀 놀라시는 분들이 많으시죠.
음, 음. 야, 한 400만 원 정도를 러프하게 잡으면은 월세랑 뭐 유지비가, 그리고 일단은 제일 중요한 인건비가 제로잖아요.
네. 네. 그쵸. 네네네. 제로죠.
그게 너무, 예.
메리트가 있는 거죠. 대신 이제 하나 빼먹으신 게 있는데 로스율도 생각을 하시긴 해야 돼요.
아,
이게 제가 여기가 CCTV가 저희도 많이 달려있기는 하지만은 이걸 제가 24시간 보고 있을 수는 없어요.
그래도, 예, 맞아요. 예.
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생각하는 어느 정도의 로스는 생긴다고 보서 한 달에 한 1, 2% 정도는 로스가 난다라고 그냥 편하게 생각을 하고
그러면 1%면 금액으로는 어떻게 되는 거죠?
뭐 한 30만 원 돈 정도는 어느 정도 그래 가져가라 내지는 네, 네, 그쵸.
아, 예. 근데 그것까지 다 녹여서 한 450만 원 다른 거 하는 게 가장 큰 장점인데 이거 지켜볼 수도 없고, 그러니까 그거는 어느 정도 감수를 해야 되지만 우리나라는 또 치안이 너무 잘 돼 있고, 예.
비싼데 네, 그쵸. 엄청 잘 돼 있죠.
그러니까 또 CCTV가 너무 잘 돼 있고 그러니까 그건 어느 정도 안심을 하셔도 된다.
네,
예, 예.
그쵸.
대표님 앞으로 각오 한마디 여쭤볼게요.
진짜 되게 소신 있으시고, 네.
네.
그리고 보시면 알겠지만 눈이 웃는 얼굴이에요.
<laughs>
네. 그 대표님의 약간 이런 마음가짐도 지금 약간 느껴지는데 각오 한마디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예.
어, 일단은 제가 이 일을 시작한 이상 좀 많은 분들을 도와드리고 최저 비용으로 오픈을 좀 도와드릴 수 있게 해서 같이 이제 좀 성장해 나가는 게 제 목표고요.
와, 네.
네. 이게 아직은 뭐 무인점포점 뭐 프랜차이즈 많아서 저한테 뭐 문의를 안 하시고 다른 분한테 하셔도 되겠지만은 저한테 연락 주셔서 이런 부분을 여쭤보시면은 제가 알고 있는 노하우 선에서는 최대한 또 전수를 해드릴 테니까 네, 언제든 연락 주셔도 되고, 일단은 주업을 딱 하시면서 부업거리 하루에 한두 시간 정도 투자해서 좀 이제 부가소득을 좀 얻고 싶으신 분은 이제 자리를 제가 앞에 말씀드린 그런 조건들을 잘 생각하셔서 상가자리를 알아보셔서 연락을 주시면은 제가 상권 분석까지 해서 이제 어느 정도 매출이 나올 것 같다라고 대략적으로 말씀을 드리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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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대신 이런 부지런함을 좀 감당할 수 없으신 분들은 애초에 좀 생각을 안 하시는 게, 네, 저는 이제 저도 솔직히 매출이 잘 나와야 제가 기분이 좋고 매출이 안 나오면 굉장히 속상해요, 보고 있으면은.
어, 아, 그럼요. 그죠. 그리고 매출이 잘 나와야지 대표님 봤을 때 대표님도 성장을 하는 거잖아.
그쵸. 같이 이제 성장해갈 수 있는 발판이 되기 때문에 그러신 분들은 연락을 주시면 제가 발로 뛰어서 최대한 노력해서 도와드리고 있고, 네, 연락 주시면은 제가 직접 발로 뛰어서 좀 젊으니까 젊은 기걸 이용해가지고 네, 최대한 도와드릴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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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대표님, 또 앞으로 목표 혹시 있으실까요?
목표는 이제 차근차근 제가 설정하고 있기는 한데 일단 올해 적어도 10개 이상은 더 오픈하는 게 목표고요.
네. 10개를 더. 네.
네, 올해 10개 더 오픈하는 게 목표고 이제 한 5년 안에 그래도 이제 이거 오들오들이라고 했을 때 사람들이 좀 알 수 있는 그런 프랜차이즈로 키우는 게 제 목표입니다.
음, 어, 네. 아, 너무 잘 됐으면 좋겠고, 저희 오들오들 이 업계 1위 탈환하는 걸 저희 쇼호스타가 응원하겠습니다.
네.
오늘 인터뷰 너무 친절하게 자세하게 말씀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오늘 너무 큰 도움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